맛이 어때요?
맛있다.
그래요?
이게 많이 먹어도 질리지 않아요.
네.
꽃 피면 또 참 꽃이 예뻐요. 노란 꽃이 별 같아.
아, 네.
물 빠지게로 두고.
이렇게 물을 오래 빼야 되나요?
예, 물이 너무 많으면 별로니까.
네. 음. 된장을 쓰시나 봐요?
예, 된장 좀 넣으면 깊어요, 맛이.
아, 아,
좀 넣고
네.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조금만.
아, 네.
고추장.
아, 고추장. 스님 파인애플 식초 쓰시는 거죠?
예. 우리 파인애플 식초 내가 만드는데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이거는 효소.
아,
이렇게 해서 이러면 묽잖아요.
네. 네.
이렇게 해서 그냥 저기 끼얹어서 밥하고 먹으면 먹을만 해요.
오, 맛이 어때요?
맛있다.
그래요?
돌나물은 막 많이 이렇게 막 뭐라 그러나 섞고 막 숟가락으로 막 이렇게 하면 안 돼.
네.
풀내가 나.
아, 살짝, 이렇게,
풋내가 나. 그냥 이렇게 놓고 위에 끼얹기만 해야 돼.
아, 네.
그렇게 안 하면 풋내가 나요. 이게 굉장히 뼈 없는 중생이잖아.
네네. 음, 어. 왜 통깨를 넣으시는 거예요?
계속 넣으면 좀 지저분해서 나물이 아니라서.
아, 네. 너무 간단한데요, 스님?
맛있다. 여기에다가 이것만 끼얹으면 돼요.
아.
이거 나물은 자꾸 손대면 안 돼. 이 나물은.
아, 네.
푼내가 나니까 이렇게 해서 자기 먹으면서 이렇게 설렁설렁 이렇게 양념을 묻혀가면서 먹어야 돼요.
음. 네네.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
네.
이게 많이 먹어도 질리지 않아요.
네.
그죠?
오, 스님. 된장향이 살짝 나요.
살짝 된장향 나는데 이거 할 때 내가 보니까 식초랑 효소를 간을 잘 맞추면 최고인 것 같아요.
네. 아. 새콤달콤한 맛이 들어가게.
조금 조금 있죠.
음.
이거 먹으면서 이걸 자기가 이렇게 섞어가면서 먹어야 돼.
맛있어요. 네.
아까 제가 안 섞었잖아요.
아.
그냥 끼얹기만 했잖아.
네네네. 이렇게. 아.
그래야 이제 간이 골고루 배이고.
음. 이렇게.
네, 그렇지.
네. 아. 음. 맛있어.
풋내가 살살 나면서 맛있잖아요.
네. 예. 돌나물의 그 싱그러운 그 맛이랑 양념 맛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그치? 네.
음. 음. 진짜 약간 돌나물에 약간 풋내 같은 게 나는구나.
네, 풋풋한,
풋풋한 느낌. 음. 음. 돌나물이 이렇게 맛있는 건지 몰랐어요, 스님.
한 접시 먹을만 해요.
음.
그죠?
저는 돌나물로 물김치 담그는 것만 알았거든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음.
이게 지가 주가 되지 못한 음식이야, 지금까지.
아.
물김치에도 야가 주가 아니거든.
그쵸, 그쵸.
뭐 다른 배추나 그런 게 무나 들어가고 야는 부로 들어가잖아요.
예. 그쵸.
근데 요렇게 먹으면 야가 주로 먹을 수 있는.
음. 이게 아삭아삭 씹는 게 되게 좋네요.
네, 재밌잖아요.
예. 시원한 맛이에요. 스님 여기다 밥 비벼 먹어도 돼요?
그래, 마지막에 고기다가 우리 밥 비벼 먹어요.
음.
양념 아까워서.
아. <laughs> 양념이 워낙 맛있어가지고 딱 밥 비벼 먹고 싶어요.
괜찮아요?
네.
그렇게 먹어요, 우리도.
진짜.
접시를 앞으로 당겨서 드세요.
네.
된장 이거 별것도 아무것도 안 들어갔잖아. 일반적으로 다 먹는 거잖아, 그냥.
근데 된장 넣을 생각 못 했거든요.
어,
예예예. 맛있겠다.
이 조금 큰 그릇에 여유롭게 담아 놓으면 훨씬 더 보기도 좋아요.
음. 네.
너무 작은 그릇.
아, 큼직하게.
예, 예, 예. 이것도 접시 크잖아요.
네.
그냥 반찬 그릇으로서는 그렇게 담으면 좋아요.
음. 스님이 드실 때 양념을 하나도 남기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밥을 비벼서 싹싹 다 먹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그죠?
사실 음식은 양념이 맛있잖아요.
맞죠?
이렇게 하면. 근데 다들 우리는 저거는 다 많이들 버리잖아요.
맞아요. 맨 마지막에는 그냥 버리곤 했죠.
예, 예. 근데 우리는 그게 아까워서 다 대체로 먹는 편이에요.
스님은 밥 한 톨도 안 남기시고요. 그리고 밥그릇에 붙은 것도 다 떼서 드십니다. 양념도 끝까지 다 먹어야 돼요. 근데 먹어보면 맛있더라고요.
그러면 정위스님이 좋아하지요.
스님 너무 맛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